에이 김어리. 야야야. 아, 죽었네? 죽여 죽여. 아니 씨발, 아 짜증나. 아, 이런 실수를. 아 뭐하냐 진짜. 아, 아 여기 너무 오래 있었어. 씨발 나 현지, 현지 적응해 나도. 아 이게 전판부터 bottom을 유기하지? 좀 섭섭하네 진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니 bottom 개발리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하는 꼴이 왜요? 나 빵데스인데 삼이라 이데스고. 민영아 씨발년아, 내가 뭐 빨리 대답해. 내가 어떻게 못했는데. 아 나 궁금해서 그래. 피드백 좀 해줘봐. 그냥 개못생겼다고? 너도 씨발년아. 너도 존나 못생겼어. 그냥 너 이름도 못생겼어. 아 아니 이 새끼 뭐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니언이나 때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
그렇지. 아 잘 쏘네. 죽여줘. 잡았다 잡았다. 이건 잡았다. 어어. 야 니달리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조냐 가서 그런가? 아 니달리 뭐 스탯 상향 먹었나요? 아 왜 이렇게 단단하지?
불을 끄지 못한.
나 전판 적팀 니달리도 존나 단단하더라고. 아니 근데 빨강타 이거 피해 받는 피해랑 이십 퍼센트 이거 십 퍼센트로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저 너무 사기야. 그냥 삭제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아 내가 라이엇 밸런스 한 달만 하고 싶다 진짜. 그부 원딜화, 니달리 top화 이렇게. 뭔 돌풍 쿨을 내가 십 초를 만들어 미친놈아. 아, 내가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아니 씨발. 근데 그건 하고 싶다. 돌풍 쿨 육십 초로 하고 원거리 전용 이게 다 붙이고 싶긴 해요. 조져 이 새끼. 내가 사단체 걸어줄게. 아 이거 진짜 역겹네. 탈진 씨발년아. 아니 저거 몇 번을 써 은신을. 뒤져 이 새끼야.
마무리.
크크크크크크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씨발려 병신! 꼬리 좋아. <laughs> 아, 비원딜이 재밌긴 하다 확실히. 원딜 챔프가 문제가 있다.
게임 끝내는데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임.
홀리 쉣. 아, 니알 잘하네.
요청하신 타릭하고 가레나는 영상 디엠으로 보냈어요.
아, 야미. 그렇지, 이거지. 그검? 한번 가볼까?
신을 죽이기에 걸 빛 그리고 어둠. 천상의 징조다.
수확만 뜯고 빠져주고.
어떤 보물이 기다리고
나이스.
라 오 주 뒤에 주말에서 괴물쥐
아니 진짜 십일 하니까 잘 되네. 십일가 답인가? 정답을 찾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 것도 남지 않으리라.
제리할 때도 그 말했다고? 그래, 제리를 올렸잖아 점수. 개 많이 올렸잖아 나 제리로.
소진되지 않아 계속 움직여야 해.
제리는 이십이 년 최고의 여자였다 나한테. 아, 제리 다시 하고 싶다. 제리 해본 사람들은 알아. 그 궁 한타 딱 썼는데 우리 팀 몇 명 뒤지고 막 그 막 내가 이속이 빨라지면서 어? 그 거리 조절하면서 그 아드레날린 분출.
오랫동안 난 고생했다. 이제는 이
아니 그검이 value가 너무 좋다 가격대에 비해. 이 물리 관통력 십 저게 이게 개꿀이거든 초반에. 살짝 옛날 야만의 몽둥이 느낌 나네요 이 친구. 시야도 잡아주고.
죽어가는 세계를
아니 진짜 개꿀인데. 나 이거 저번에 만나지 않았냐 이거 하전에? 그죠?
나의 힘.
저번에 내가 연운에다가 그검 간다고 내가 막 지랄했는데 그냥 졌거든? 아 저런 십일은 왜 이겨야 되는데 씨발. 아니 씨발 그림자검 간다고요. 진짜 족같다고. 나 풀템인데 왜 줘야 돼. 아니 이건 뭐야? 누가 연운 십일으로 날먹을 해. 그검? 한번 가볼까?
신을 위해 걸맞은 불경한 무기는
그림자검 간다고요. 지금 원딜의 위상을 다 깎아내려 혼자 그냥. 그 사람이 그거였네. 시대를 앞서간 사람이었네.
거짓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상의 징조다.
아, 안 죽네 저게.
내 금고를 가득 채우리라.
아.
무한한 빛.
아! <laughs> 아니 이거 좀 재밌는데요?
당했습니다.
재미없나? 보는 사람들은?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한 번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뭐야, 죽었네? 출혈 데미지를 죽었구나. 이, 아, 어허! 아, 저런 십일은 왜 이겨야 되는데, 씨발. 캐리. 구질구질하네. 게임 못하는 애들이 징징거린다고? 저는 좀 다르게 봐요. 진짜 이기고 싶어서 징징대는 게 아닐까. 그 사람도 속상한 거야. 이기고 싶은데 이제 그렇게 안 되니까. 난 제일 싫은 게 입 닫고 똥 싸는 애가 제일 싫어. 진짜. 아니, 국룰은 똥 싸면 죄송하다 하는 게 맞고, 입 닫고 똥 싸는 것도 잘하는 건 아니야. 죄송하다, 열심히 해보겠다 이러면 좀 그나마 낫지. 그냥 입 닫고 똥 싸는 건 뺑소니랑 똑같은 거야. 차로 어? 남의 차 쳐놓고 그냥 도망가는 거랑 똑같다니까? 다 차단하고 똥 싸는 건 지들 잘하는 줄 알아. 멘탈 좋은 줄 알아, 씨발. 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아, 뭔데 이거?
고대 악이든 아니든 우린 이길 수 있어.
아! 아니 근데 저기서 왜, 왜 못 이기냐? 이거 노플인데?
집중하세요.
아, 진짜 미치겠네. 저거 못 따냐?
퍼스트 블러드.
아, 씨발.
내일 출근.
아, 이거는 게임이 터졌는데 그냥? 스턴도 완전 꼬였고 이거 먹고 가야 되는데. 이거 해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bottom에서 뭔가 이, 뭔가 이러, 이러, 이뤄내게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씨발 저것도! 아, 위에 제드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아, 나 이거 마려운데? 진짜? 카르마요? 아, 얘는 무슨 씨발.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크샨 좀 심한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저 미친 새끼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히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그렇지. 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오! 오, 잘하는데? 트페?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아크샨 이 씨발새끼 현피 뜨고 싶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론 내가 지겠지만.
아, 이거 안 죽어?
적을 적을
어, 잘했다.
가엔나 키리비.
그렇지, 뒤져.
집중하세요.
아, 좋다, 좋아. 이런 판도 있어야지.
도망가 봤자야.
아, 아니 방풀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씨발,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이 미친 새끼는.
모든 것은 영혼이 깃들어 있어. 자신에도 강에도.
오, 좋아요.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
도저히 막을 수
어, 좋아 좋아. 아, 이 사람 좀 잘하는데 진짜 그 사람 같네 플레이가. 존나 침착해. 뭔지 알죠? 느린, 느린 거 같은데 다 맞추는. 어, 박지 마라. 아, 씨발. 아, 괜찮아. 파이크 제압. 아니 근데 이 사람 진짜 그 사람이 아닐까?
집중하세요.
아이디 보니까 생배던데. 생배 계정은 이, 이게 구하기가 쉽거든요?
가엔나 키리비.
고대 악이든 아니든
전장의 지배자.
아, 치킨 드시고 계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laughs> 아, 그래?
사 엘라 사 티리.
아, 이제 잘하긴 해. 아, 잘하는 특팬 다 이런가 보다. 아, 그냥 씨발놈 여기 있지?
평화가 함.
아니네? 여기 있네. 어어어어, 미친. 받아줘.
라스리안 온고.
어, 뭐야 이거.
집중하세요.
나이스!
집중하세요.
잘해.
게임을 좀
진짜 진짜 십 킬이다 이거는.
게임.
아, 멘탈 진짜 극랑 불개였다. 이거 이거 님들이 했잖아요? 그냥 오픈했어요. 진짜 한 십 대 싸고. 그냥 카르마나 진짜 테카이 지렸다. 멘탈 테카이 좋았다. 애매하네. <laughs> 아니, 나갔네. 아니, 여기서 내가 여기서 내가 채팅치면 나가버려 애들이. 저 좀 더 좀 더 싸우지.
님도 지금 빼 제일 빨리 나가잖아. 나는 Q도, Q 돌릴라고 빡쳐서 다음 판 이길라고. 나, 나는 다른 애들이랑 피창에서 안 싸우잖아. 그 의미가 없거든 그게. 난 그걸 알려주고 싶은 거야 사람들한테. 어차피 끝났는데 왜 이 차전을 해. 난 그걸 막으려고 그거를 하, 만든 건데 하는 건데 좀 이제 그거 당하면 기분이 나쁘다. 어? 어차피 져서 기분 나쁜데 뭐 별 차이 있나 그게. 저도 화날 때 자... <laughs> 아니 별로 안 궁금한데요 그런 건. 아니 건전하긴 하네. 어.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어? 오! 어이 뭐야 버뮤다 삼각지대 뭐야 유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내게 제이의 사랑을 가르쳐 당연시 여기지 않겠어.
도구랑 서폿론이랑 그거 서포터니까 다 저 사람 거 맞아요. 저는 저 사람이 하는 거 따라해 한 것 뿐이에요. 어 아니 미니언을 전멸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괜찮아. 따면 됐어. 혹덩어리? <laughs> 아니 이제 혹덩어리라고 해 파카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너무 오래 했는데? 노티로 니가 죽자 그냥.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가서 해.
사냥감 표식 완.
야 이제 하나 더 나왔다. 폐지 도구 이런 거 이은, 이은 혹덩어리 만드니 파카
왜 앉아 괴물쥐.
더 강해져서 피부가 괜찮은가?
함할까?
아니,
아 야미가 아니라 별로 맛이 없네요.
우주 가상.
학살 중입니다.
아니 하자 하자 하자. 천천히 천천히. 에이 왜 그래 구질구질하게 이제야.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전장의 신.
자 털자. 맛있게 드시고.
기억, 사랑,
아니 안 썼으면은 못 잡고 죽었을 수도 있어.
사랑.
나니가 뭘 알아 이씨.
그럼 이 사냥감 어떻게 처치해야 할지 다 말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있는데 텐션 높은 거 이상했는데 우리가 일단을 키키으.
야 좆됐다. 도망가!
아, 야미. 일로와. 변신해도 안돼. 어씨, 세다. 뭐야, 나 일 킬밖에 못했네? 일로 굴리자. 아니, 서렌 안해. 밥 먹으러 갈라는데. 씨발, 꼭 내가 이렇게 존나 압도적으로 이기면 존나 그냥 결상전하고, 우리 팀은 씨발 개발리면 그냥 서렌 누르고. 아싸, 궁 뺨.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야미.
먹잇감.
야, 좋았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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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